오! 에이, 알았어. 줄게. 길을 열어줘. 이야, 아우. 오, 좋아, 좋아. 오, 오, 이거 뭐야? 고고랜드? 어허, 오케이. 포치와 테이블거리. 드르륵. 펀치맨. 우후. 야. 오. 오케이. 야. 아. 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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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어. 앞으로 가. 그렇지. 야, 막아, 막아. 휴. 어호, 그렇지. 좋았어.
부탁이에요.
야! 아이, 에이, 한 개. 8, 5, 5,
Nope.
그만두지 못하겠느냐?
5, 5, 5, 5, 우후, 하하, 유후, 유후, 야하! 좋았어. 아, 3, 그렇지.
Yeah! Woohoo!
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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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점프, 점프, 그렇지. 잘했어. 나이스. 그렇지. 가자.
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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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골목길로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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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넓은 길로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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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
그렇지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그렇지. 아, 오호. 아, 퍼치 먹었어. 가자, 퍼치. 오, 좋아, 좋아, 좋아. 가자, 몽몽이. 유후. 펀치맨. 어이? 뭐야? 어이, 뭐야, 뭐야? 퍼치. 퍼치 새끼들이구나. 차 들어갈까? 차 들어가자.
어떡하지?
오, 시간이 더 시간. 오, 가자, 가자.
어떡하지?
오케이. 아하. 아하. 가자, 펀치. 오, 좋았어. 나 임마.
やれやれだぜ。
가자. 유후. 펀치맨. 유후. 도전 요시 펀치. 오케이. 한번 가보자. 펀치. 오, 뭐야, 뭐야. 이야, 나와. 좋아, 좋아, 좋아. 감 잡았어.
Nope.
빨리, 빨리, 빨리. 유후. 펀치맨. 아니, 아, 10개? 아, 2개. 받아라, 꽃다발! 아, 기운이 생겼다고? 다음번에 꽃바구니 줘야겠구만. 돌리고, 돌리고. 콘도랜드 온 거 환영한다고? 오케이. 폭포가 있는 트렌카 동굴. Let's go! 오케이. 펀치맨, 메롱, 구독. 오, 오. 올라가자. 그렇지. 휴. 뭐가지야? 히야. 오! 그런 거구나. 큰일 날 뻔했어. 어! 뭐야, 뭐야. 어! 야! 좋았어. 후! 오케이. 후후.
오. 하. 오케이. 오. 오호. 오호. 벌써 마지막이야? 오호. 오호. 가자, 요시! 오호. 가자. 오케이. 유후. 펀치. 맨. 오케이. 오케이. 야히. 가자, 가자, 가자. 막아줄게요, 펀치맨. 가자. 우. 어. 우후. 오, 좋았어. 뭐야. 끝났어? 아, 기차 계속 타고 싶은데. 더 가주세요. 칙칙폭폭씨. 허. 우후. 좋았어. 한 방에 바바방. 야. 유후. 한 개가 더 있단 얘긴데. 좋아, 좋아. 야. 야. 야호. 야. 오케이. 유후. 가자, 칙칙폭폭아. 칙칙팍팍, 칙칙팍팍. 오케이. 우후. 뭐, 우후. 야호. 오, 오, 오케이, 오케이, 먹었어, 먹었어. 오, 어, 어허, 오케이. 오, 도착했어. 신났어, 칙칙폭폭. 다음에 봐.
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유후. 펀치 맨. 오케이. 유후. 자석으로 넘어라. 찍찍바이산. 오케이. Let's go. 야히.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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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았어. 후휴. 오케이. 응? 넌 또 어디야? 오!
호호. Come on. 아이고야, 착하네. 에헤이. 먹어. 어이구야. 야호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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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기. 오호이. 파. 유후. 응? 파, 파. Come on. 한 개 더. 유후. 점프. 파. 유후. 유후. 우후. 예. 펀치맨. 오. 우후. 오, 길이 생겼어. 오, 옐로우 카페.